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주식빙자 잡담 방송. 자, 삼 년을 했는데 보는 사람이 <laughs> 자, 삼백밖에 안 되는 스텔스 주식 방송. 자, 오늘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이죠? 자, 밖에 날씨가 너무너무 춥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땠나요? 돈 좀 버셨습니까? 이번 주 증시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돈 좀 벌었어야 되는 건데, 자, 오, 이번 주에도 돈을 못 버신 분들은 제가 마지막 수단으로 아, 여러분들에게 로또 추천해 드립니다. <laughs> 자, 춥다고 집에 계시지 말고 천 원 들고 로또 가게로 지금 당장 달려가세요. 종합지수 지금 빠졌습니다. 이천사백구십육. 자, 이천오백 선 지금 무너지고 코스닥은 다행히 팔백십오. 자, 개인들이 코스닥에서 지금 자, 어, 좀 매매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매매를 한다 그러면 코스닥을 좀 하시는 게 좋겠고, 제가 계속 얘-, 말씀드리죠. 제일 좋은 건 뭐냐? 신규 상장한 종목을 매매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주구장창 얘기하는데 성공률 지금 백 퍼센트! <laughs> 성공률 백 퍼센트. 여러분 주식 투자할 때요. 얼마 어저께도 보여드렸죠. 한경아오. 한경아오 그 주식 투자하는 그 증권사 그 전문가 센터장들, 리서치 센, 뭐 센터장들, 아주 이름 있는 증권사 직원 분들도 자, 매매할 때 지금 성공률이 지금 오십 퍼센트가 뭡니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열 종목 했는데 열 종목 다 빠지고 <laughs> 그 정도로 지금 장이 어렵고, 아, 뭐 증권사 직원이라고 뭐 뾰족한 수게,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할 때 한 오십 퍼센트의 적중률만 맞아도 괜찮은데, 자, 여러분들 신규 상장 종목 매매하면 제가 적중률이 지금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한번 좀 볼까요? 오늘도 좀 작살났어 <laughs> 지금. 자, 지금 나 지금 이걸로 계속 돈 벌고 있는데 알려주고 있는데 왜 안 하니? 자, 그린 리소스. 자, 오만 이천 원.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신규 상장한 종목 청약을 받으면 좋은데, 청약이 보통 두 주 정도나 세 주 정도, 많으면 네 주 정도를 받을 수가 있죠. 이걸 해서 벌면은 뭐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번단 말이야. 그런데 아침에, 상장 아침에, 자, 상장 첫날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공모가보다 높게 시작을 안 하면 주가가 올라간다. 장대 양봉이 나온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그쵸? 지금 그 패턴이 지금 백 퍼센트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적중률 오십 퍼센트만 돼도 돈을 버는데 적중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자, 반토막 나서 물려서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하신 분이 그거 팔고 이거 잠깐 했으면 벌써 원금 찾고 플러스로 전환돼서, 자, 지금 <laughs> 오, 올해! 올 겨울에 한강다리나 저 부산의 영도다리 이렇게 서, 어, 서성서성 거릴 필요가 없는데, 거기 가면은요, 중간에, 중간에 이거 있어. 전화, 전화 있습니다. 전화. 예, 생명의 전화가 있어. 그거 들까 말까 할 필요가 없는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똑같죠? 오늘 똑같아. 어떻게 말하잖아. 어제도 맞고, 오늘, 오늘도 맞고, 내일도 맞고, 저 계속 맞고 있습니다. 그린 리소스. 자, 아침 시작하고 나서 올라주죠. 쭉, 쭉. 자, 아침에 시가에 삼만 원대 샀으면 얼마입니까? 오만 원.
삼천만 원 샀으면 오천만 원, 이천만 원 벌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또 하나 상장을 했죠. 한선 엔지니어링. 자, 아침에 시작을 해서 쭉 올라가지. 또, 또 양봉 나오잖아. 그쵸? 또 나오잖아. 또 나와. 야, 이 백 퍼센트짜리야. 올라갔다가 매물이 많으면 밀려서 윗골이 나온다. 아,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장이 안 좋을 때는 이게 상장을 했다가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장이 괜찮으니까 상장했다가 음봉으로 안 떨어지고 계속 양봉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날, 상장 첫날 여덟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딱 키고 여덟 시 오십 분, 여덟 시 오십 분 오십오 분에 주가가 얼마 많이 안 오-, 안 오르면 아침 시가에 단타 공략을 하면 되는데, 자, 키움증권 투자대에서도 왜 이걸 안 하는지 모르겠다. 이거 지금 성공률 지금 백 퍼센트인데, 자, 지금 이게 지금 이번 주 내내 맞았어요. 이, 이번 주 내내. 이번 주 내내 지금 계속 지금 성공하고 있습니다. 에코아이. 자, 상장 첫날에 보세요. 자, 시작하고 나서 올라가잖아. 장대양봉. 돈 얼마 버는 거니? 아, 사천육백만 원 사갖고 지금 한 돈 천만 원, 지금 돈 이천만 원. 자, 오늘 지금 몇 천만 원 버는 겁니다. 하루에. 하루에 몇백만 원, 몇십만 원, 몇천만 원, 몇 억씩. 이게 우리 방송이, <laughs> 우리 방송이 몇천 명이 보거나 몇만 명이 봐서 따라하면, 그 중에서 한 백 명만 따라하면 이게 작살날 수 있어. <laughs> 작살날 수 있어. 근데 안 따라하죠. 한번 이게, 이게 여러분들이 아마 구경만 하고 아마 사신 분들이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왜냐? 돈 맛을 못 봤으니까. 돈 맛을 못 봤으니까. 이거 해서 돈 버는 게 돈 맛을 못 봤으니까 안 하지. 이거 사갖고 돈, 어? 아침에 잠깐 했는데 삼십 분 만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벌어봐. 눈 돌아가서 이거 하죠. 에? 아침에 지금, 어? 눈 돌아가서 하지. 구경만 하고 한 귀로 듣고 흘리고 안 하니까, 예, 돈 맛을 못 보니까 안 하죠. 맨날 물린 거 들고 죽은 자식, <laughs> 죽은 자식 붙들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절대로. 내년도 보세요. 예, 반토막 나신 분들, 들고 계신 분들 내년도 예, 똑같아. 이게 평생 똑같아. 평생 죽을 때까지 주식 투자 똑같이 해요. 자, 지금 손실나는 매매법 들고 있는데 그거를 왜 계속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손실나는 매매법. 지금 손실나는 매매법은 아, 내가 주식 알아. 아, 아니죠. 잘못된 걸 알고 있는 거죠. 잘못된 거. 그러니까 돈을 날리는 방법을 지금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바꿔서 계속 바꿔야 되는데, 주식은 생물이라고 하죠. 계속 계속 패턴이 바뀝니다. 이것도 나중에 또 패턴이 안 맞을 수 있어. 맞을 때 지금 제대로 좀 벌어놔야 되는데, 자, 안타깝습니다. 몇백 명 우리끼리 좀 해서 좀 돈 좀 벌어보면 좋은데 이것도 안 따라하니까. 버는 거 알려줬는데도 안 따라하면 어떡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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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나나 벌어야겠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요즘에 이런, 아, 요즘에 사기꾼들이요. 주식을 빙자한 사기꾼들이 대담해요. 어우, 뭐, 이렇게 인, 그 인스타 같은 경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 보면, 아, 대놓고 뭐 책 증정, 백, 오, 선착순 오백 명 증정. 내가 쓴 책을, 내가, 나는 모르는데, 내가 쓴 책을 내가 오백 명 증정한대. <laughs> 오래! <laughs> 카톡으로 오래. 지금 뭐야, 텔레그램으로 오래. 나는 모르는데. <laughs> 나는 모르는데. 지금 그런 경우가 지금 많이 있어요. 뭐 존이라든가 뭐 김미경 뭐 유명한 강사들이 뭐 주식책 나눠준다고 오라고 하면서 대담하게 뭐 불법이, 불법인데 걸리, 걸려도 누구 사칭, 사칭해도 뭐 법이 없대요. 사 층에도 지금 뭐 처벌, 잡아놓을 법이 없대요. 자, 그래서 막 들어가면, 들어가면 몇 명들 막 적극적으로 그 팀들이 꼬셔갖고 돈 싹 다 뽑아먹고, 투자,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돈 다 싹 다 뽑아먹고 날려버립니다. 자기네한테 돈 맡기면 어떻게 한다고 하면서, 어, 투자금 전체를, 에, 뭐 종목 주는 게 아니야. 투자금 전체를 다 뽑아먹고 도망가는 사기꾼들이 지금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점점점 진화하고 있어요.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자, 공모가 뭐 저렴, 자, 이런, 이런 거 많이 날, 날라온대요. 엘에스 뭐 머티리얼즈 뭐 일반 청약전 특별 공모 개요. 선착순으로 지금 <laughs> 이십, 이십만 주 한정해서 지금 할인해주겠다. <laughs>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장 뭐 이런 식으로 글들이 뭐 많이 날라오나 봐요. 여러분들 여기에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얘네들이 뭐라고 해야죠? 바보 찾기라고 하죠. 바보 찾기. <laughs> 여기 속는 바보들. 자, 보이스피싱에 속, 속는 바보들. 그거 누가 멍청하게 속나 그러는데 거기에 속는 한두 사람이 있죠. 그 사람들 하나 다 싹 다 베껴 먹어서 몇 억씩 벌고 한 백 명, 오십 명 걸리면 수십억, 수백억씩 버는 거야. 예, 여러분들 절대로. 그러니까 다 사기치는 거지. 젊은 애들 뭐 다 모여갖고 막 수십 명들 모여갖고 집단으로 막 사기치고 그러더라고. 저, 저거 신문에 나온 거 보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은 에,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유, 뭐 이거 그 <laughs> 신규주 따라해서 돈 벌려고 했는데도 안 따라하는데, 그리 <laughs> 이러다가 또 안 맞으면 또 내욕 엄청 할 거니까 따라하지 마시고, 에, 구경만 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저 혼자 벌게요. 예. <clears throat> 자, 상장 첫날 백육십 퍼센트 폭등한 한선 엔지니어링 아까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굳이, 굳이 청약을 안 봐도 돼. 청약하는 방송 그거 뭐 보니까 조회수도 뭐 만, 뭐 이만, 삼만씩 나오는데 세 주, 네 주 받을 필요 없어. 야, 몇 천, 한 번에 아침 딱 삼십 분이면 몇 천만씩 벌고 나오는데 <laughs> 몇백만 원씩 벌고 나오는데 세 주, 네 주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벌고 나와? 아, <laughs> 자, 하여튼 백육십 퍼센트 올라가서 또 thank you. 한선 엔지니어링 thank you입니다. 근데 어, 뭐 이거 물건이나 좀 팔면 내가 사주려고 그러는데 뭐, 뭐 일반적으로 뭐 물건 파는 건 아닌 회사 같아요. 무슨 회, 무슨 회사인지 그냥 뭐, 뭐 하는 건지만 알면 돼. 뭐 자세한 거 알 필요 없어. 뭐 거기 공모주 청약 갈 때, 갈 때 보면 이 회사 뭐, 뭐 주주 배분 뭐 어떻게 되고 뭐 어떤 회사를 만들고 뭐 하고 뭐, 어, 주식 배분은 어떻게 되고 자세히 뭐 며칠에 걸쳐서 분석을 하는데 뭐 그런 필요, 그럴 필요가 뭐 있어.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laughs> 공모가보다 얼마 오르나 안 오르나 보고 매수 들어가면 돼. 들어가서 싹, 아, 한 돈 천만 원 딱 챙기고 나오면 되는데. 그쵸? 그리고 이, 이 회사 안 보고 끝이야, 끝! <laughs> 끝! 다른 회사, 다른 회사 넘겨가면 되지. 이 회사 뭐 지금 이제 다음부터 이제 볼 일이 없는 것이죠. 자, 카카오 지금 주가 지금 많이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오만 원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자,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
자, 오만 오백 원! 좋아, 좋아, 좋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연기금이 주구장창 사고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외국인까지 사줘서 지금 오만 오백 원까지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김범수 의장이 지금 이제 카카오 이제 계속 변혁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좀 많이 좀 올라간 것 같은데, 내년도 실적이 중요하겠죠? 예, 이 주가 이제 이 유지가 되고 추가적으로 올라가려면 내년도 실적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증권사 전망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계속 악재죠. 십칠만 원부터 지금 뭐 악재, 조금 올라가려면 악재, 조금 올라가려면 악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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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재 나와서 지금 결과적으로 삼만 원대까지 떨어져서 뭐 만 원이 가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줬었는데, 다행히 지금 오만 원까지 좀 반등 나와줬는데, 여기 이 가격을 유지하고 내년도에도 좀 추가적으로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까지 올라가려고 그러면 실적이 나와야죠. 예, 일단 기술적 반등은 나와줬어. 수급에 의해서 반등 나와줬어. 자, 여기를 버티고 올라주려면 실적이 나와줘야죠. 실적이 안 나오면 빠그라지는 거야. 근데 실적이 나와주면 올라갈 수 있는데, 증권사에서 내년을 기점으로 카카오 실적이 나아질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적을 보니까 그렇게 드라마틱한 실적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평범하게, 아, 그나마 최악의 바닥 찍고 좀 올라가는 거, 바닥 찍고 올라가는 것이지, 아, 아주 뭐 드라마틱한 뭐 이렇게 성장, 그리고 이 매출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바닥 찍고 올라가서 매출이 나온다 하더라도, 조금 이제 영업이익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계속 늘어나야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이 주가가, 이 카카오의 주가가 이 올라간 게 계속 영업이익이 분기별로 주가가 올라가는데 선, 선, 먼저 선제적으로 올라갔죠. 근데 실적이 받쳐줘. 그러니까 또 올라가지고 실적이 받쳐줘. 그러니까 또 올라주고 그러는데, 자, 이제 쭉 떨어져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는데, 자, 실적이 좀 좋아진대. 그럼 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게 드라마틱하게 계속 실적이 나와줘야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상당히 좀 어렵고, 자, 주가가 올라가니까 개인들이 지금 팔고 있죠. 신규적으로, 신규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개인들은 있지만, 자, 이제 기존에 물린 사람들은 <laughs> 지겹다. 어이구, 지겨워. 카카오하고 또 팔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얘기하죠. 물리기 전에 팔고 나와서 주가 바닥일 때 좀 사라. 어차피 바닥은 모르지만, 아, 좀 올라갈 때 우리가 어깨쯤에 사갖고, 아니 무릎쯤에 사서 어깨쯤에 좀 팔 수 있다. 한 주 한 모금 정도는 좀 먹을 수, 먹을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보니까, 아, 욕심들이 대단해요. 이런 주식 뭐 사면 뭐 그냥 돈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모아. 십억이 현찰이 십억 있다 그러면 십억 다 사. 그냥 한 번에 이건 분산 투자 이런 개념도 없고요. 그냥 현금 있으면 그냥 한 번에 몰빵. 몰빵해서 올라가면 하, 몇 억 벌었어요 하면서 막 돈 쓰고 막 자랑하고 난리 나는데, 이제 폭락하면 이 새끼들 막 펜, 팻말 들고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야, 이렇게 무식하게 투자해놓고 누구한테 누굴 탓해. <laughs> 누굴 탓해. 이 바닥에서 누굴 탓해. 그나마 여기는 탓할 곳도 있지. 또 도박장 같은 데 가보세요. <laughs> 어디 가서 두들겨 맞아. 돈 날리고 내 돈 내놔! 그러면, 예, 팔목까지 날아갑니다. 주식 바닥, 주식 바닥이니까, 어, 아양, 아, 아, 그냥, 그냥 하소연하는 것도 그냥 받아주는 거야. 예, 받아, 하소연하고, 하소연하는 것도 받아주는 건데, 이 바닥도 돈 날린 사람한테 만만치가 않다. 만만치가 않다. 그래서 돈 날리기 전에 여러분들 하소연하는 걸로 끝나, 끝나버릴 수가 있습니다. 원금 회복 못하고. 그리고 그 하소연을 나한테 하지 마. <laughs> 나한테 하는 사람도 있다. 내가 지금 야 조회수 삼백 나와갖고 지금 여기 와서 좀 주식 얘기 듣고 샀다고 이런 사람도 계세요. 저 한경화우나 하, 저기 삼프로티비 조회수 삼십만 오십만 이런 데 나오는데 가서 어, 전문가라고 대박 내주겠다 하는 전문가들 얘기 들어야지. 여기서 지금 어, 아, 뭐 나도 얼마 매매 자주 안 하고, 어, 큰 돈 갖고 하지도 않는데 여기 와서 뭐 얘기 듣고, 어, 어떤 정보를 얻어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주식을 빙자해서 잡담을 하는 <laughs> 방송이에요. 여기 와서 지금 뭐 대단한 얘기를 들으려고 하면은 아, 지금 불-, 아, 어렵습니다. 그리고 야, 주식 투자 책을 저술한 인플루언서 시세 조정 혐의로 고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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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식책 저설, 아, 지금 많이 썼는데. <laughs> 자, 주식책 이거 한 권 쓰고 인플루언서에다가 시세 조정이라. 주식책을 열 권 이상 쓰는 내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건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주식책 쓴 건 나 맞아. 나 맞아. 나 맞아. 시세 조정? 이건 아니죠. 우리 방송 왜? 왜? 보는 사람이 없어. <laughs> 보는 사람이 없는데 무슨 시세 조정이야. 얼마 전에 그 김정환 씨 같은 경우는 구독자가 오십만 명이었죠. 우선 오십만 명이니까 계속 자기가 사놓고 막 종목 얘기해주고 주가 올라가면 팔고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 방송은 삼백. <laughs> 자, 아, 먹는 거 보여줘도 안 사. <laughs> 그래서 자, 우리 방송 스트레스 보는 사람이 없어. 어쩌다 이렇게 우리 방송까지 찾아온 사람들이 정말 시-, 신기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은 오타쿠들이 오타쿠들. <laughs> 이, 야, 이 방송 보니 저 한경화로 가서 보지. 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정말 오타쿠 여러분들입니다. 예. <laughs> 거기다 인플루언서 아니죠? 예, 조회수 삼백이 무슨 인플루언서야? 인공지능으로 지금, 아, 유튜버 방송 만들어도 조회수, 어, 삼천, 오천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이렇게 아무리 아무리 떠들어도 조회수가 삼백밖에 안 나와요. 인플루언서 이건 안 맞다. 요거 앞에 것만 하나 맞고 뒤에 건 안 맞네요. 근데 이 사람이 뭐 별거 아니에요. 뭐 시세 조정이라는 게 이 사람은 뭐 이렇게 걸릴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단주매매래, 단주매매. 그러니까 한 주씩 그냥 따따따따 호가창에다가 한 주씩 그냥 떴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냥, 어? 여기다 한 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뺐다 넣었다 뺐다 막 한 주씩 넣었다 뺐다 그러면요 시세조정 혐의로 걸려요. 예, 여러분이 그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혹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한 주씩 넣었다 뺐다 뺐다 재-, 재미삼아 한번 해보세요. 한 주씩 넣었다 뺐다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증권사에서 전화가 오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딱 떠요. 예, 딱 뜹니다. 여기 화면에 딱 떠요. 지금 시세 조정 혐의로 지금 포착이 됐으니까 한 번 더 그리면, 한 번 더 걸리면 자, 증권계좌 없애버립니다 라고 저, 아유, 저, 전, 여기 문자 떠, 여기 떠요. 여기 메시지가 딱 떠요. 화면이, 화면이 전화도 오고. 그러니까 진짜 증권계좌 없애버려. 그러니까 요, 요런 식으로 했나봐. 요런 식으로 했나봐. 이건 근데 이 정도는 뭐, 뭐 애교로 좀 봐줘도 돼. 저 정도는 씨, 아유. 근데 왜, 왜 저러고 있냐, 근데. 뭐, 요즘에 뭐, 아까도 봤죠? 예, 대놓고, 대놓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뭐 너무 많으니까요. 자, 댓글 좀 잠깐 읽어드릴까요? 자, 우리 방송이 이렇게 마감 방송인데, 이렇게 뭐 잡담하다 보니까 시간이 뭐 한, 한 십 분 내로 끊으려고 그러는데, 어, 한 이십 분이 홀라당 가버려요. 보통 이제 유튜브 방송이 다 한 십 분 정도로 끊죠. 길, 기름이 안 보니까. 근데 우리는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그냥 홀라당 가버려요. 그래서 요 방, 요 방송 좀 줄이고, 오 분짜리, 이렇게 주제 하나씩 해서 오 분짜리 영상 올릴 채널 하나 좀 만들면 좋은데, 일단 보는 사람이 <laughs> 없어갖고, 일단 생각만 하고 있어요. 자, 바른경제 때부터 보-, 챙겨보고 계십니까? 바른경제 때 얘기 좀 해주세요. 바른경제 때 내가 얼마나 잘 맞췄는지. 자, 지금 박순혁 이사가 지금 난리 나고 있는데, 자, 에코프로 지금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추천하고 있죠? 에코프로 만 원, 만 원, 삼성 에스디아이 이십만 원, 십팔만 원에부터 사라고 했던 사람이 난데, 자, 백만 원까지 갔죠? 예, 지금, 지금 몰락해서 지금 스텔스 방송하고 있어. 스텔스 방송. 아, 아깝다, 아까워. 자, 바른경제 티비, 티비 때부터 보고 있습니다. 손절 못해서 삼 년이나 물리고, 물려 있어요. 야, 자, 제가 얘기하죠. 나 우리 방송 그 삼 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왜 안 들어, 안 들어요? 손절하여, 손절, 손절, 손절하고 아까 그 신규 상장 종목해. 벌써 원금 찾았겠다. 이번 주에 원금 찾았겠다. 일주일 만에 원금 찾았겠다. 아, 안타깝습니다. 자, 끊을 때 빨리 끊어요. 그러니까 주식을 계속 들고, 아, 물린 것 같고 어쩌거나 어쩌거나 하고 원금 찾을 때까지 들고 있으면 마시고요. 과감하게 끊어요. 끊어버리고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대신 끊고 나서, <laughs> 끊고 나서 급등하면 또 내 책임은, 내 책임은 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아, 이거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초, 초보 때 물리면, 지금은 이제 그냥 물리기 전에 다 손절해서 쳐버리니까 상관없는데, 옛날에 이제 물리면, 에, 물리면 그냥 한번 싹 다 정리해서 그냥 싹 다 그냥 다, 싹 다 팔아버리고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공부를 안 하면 다시 또 그렇죠. 다시 또 그렇게 돼요. 예, 근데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을 먹고 싹 다 정리하고 마음 먹고 공부를 해야 돼. 공부 진짜 제대로 열심히 해서 종목 찾고 그렇게 해야 원금 찾을 수 있습니다. <laughs> 돈 번다는 얘기 못 하겠어. 원금 찾, 그래 원금 찾았어. 예, 하여튼 대단히 어려운 게 주식시장입니다. 어제, 어제도 보여드렸죠. 한경화우 투자대, 에, 그 유명한 사람들, 뭐 센터장, 뭐 지점 뭐 센터장 이런 분들도 예, 손실 다 나고 있어. 지금 열 종목 중에 한 개, 두 개 맞아갖고 지금 다 깡통 나고 있어. 여덟 명이 지금, 일곱 명이 지금 이제 깡통 나고, 한 명도 지금 깡통 날 차, 어, 사, 차이에 있습니다. 자, 지금 증권사에서 참 양, 여의도 출근해서 양복 딱 입고 팍 여러분들, 고객 여러분들 나한테 돈을 맡깁시오 라고 했는데 지금 다 깡통 났어. <laughs> 다 깡통 났어. 아, 정말 진짜 주식 투자 정말 어렵습니다. 저같이 이제, 저같이 이제 혼자 이렇게 조그맣게 차려놓고 하신, 하는 사람이 뭐 되겠습니까? 하여튼. 어, 시간이 다 돼버렸네. 자, 여기, 어, 아, 맞네요. 유일한 V자 반등을 외쳤던, 아, 맞죠? 이때 진짜 우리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됐는데, 십만 명이 됐는데 지금 다 어디 가니? 어떻게 삼백 명밖에 안 남니? 십만 명 다 어디 갔어? 저, 저희가 실버 버튼 받았던, 자, 방송입니다. 제 개인기로 십만 명, 십이만 명까지 끌어모았는데 다 어디 가니? 다 어디 가니? 다 쪽박차고 지금 어디 노숙하고 있나? 한강다리 올라갔나? 아, 이거 왜 없냐 이거 진짜. 자, 십일월 이십칠일, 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자, 이거 정말 올라갈까요? 아, 오늘 지금 못 올라가고 있네. 자, 월요일 한번 보죠. 요거까지 벌면 지-, 지금, 자, 지금 금상첨화인데 다른 건 다 벌었는데 요건 지금 아직, 아, 일 퍼센트 정도 지금 제가 수익 나 있습니다. 손절을 할 것인지 과연 올-, 올라가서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벌 것인지 월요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벌면 좋은데 뭐 다른, 다른 걸 좀 벌었으니까 요거 좀 손절해도 좀 괜찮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기대감은 갖고 있어요. 월요일날 한번 베이비몬스터 대박 나길 한번 기대해봅니다. 자, 그것도 안 되신 분들은 자, 천 원 빨리 들고 로또 가게로 달려가세요. 자동으로 찍어, 자동으로. 자, 월요일날 또 시간 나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